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날 은혜로 기쁨으로 감사로 지내시고 오늘 하루가 의미 있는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칼럼 진행하겠습니다. 겸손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습니다. 인생에 쉽게 생각해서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삶이란 만만하지 않아 늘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살피며 자신을 또 상황을 살펴야 합니다. 인생이 하나님께 버림받고 사람에게 버림받는 순서는 먼저 하나님의 뜻에 무관심해지거나 마음대로 해석해 그 뜻과는 반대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없어지면 사람이나 상황이 다 자기 편같이 느껴지고 왠지 무시됩니다. 겸손함이 없어지면 자만함과 방자함이 그 자리를 채웁니다. 사람들이 모두 나보다 못한 것 같고 다 내 밑에 있는 사람처럼 여겨집니다. 아무래도 내가 한 수 위인 것 같고 내 상대가 되지 못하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이때는 이미 내리막에 들어선 것이고 남은 것은 실패와 아픔의 눈물이고 회한뿐입니다. 잘 돼도 자만하지 않으며 안 돼도 비굴해지지 않는다 라는 것쯤은 누구나 압니다. 하지만 그 당연한 진리가 우리 삶에 실천되고 또 끝까지 유지되기란 쉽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환경에 쉽게 적응하는 법이라 박수 받으면 겸손해야지 하다가도 또 박수 받고 또 박수 받고 그것이 일상화되면 어느새 으쓱해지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기 쉽습니다. 내가 나를 겸손과 절제로 통제하지 못하는 순간이 오면 작은 일도 고깝고 내 수고 안 알아주는 것 같고 나는 당연히 대접받아야 한다 여겨집니다. 왠지 섭섭한 것이 많아지고 불평이 많아지며 나도 모르게 그것이 표현됩니다. 삶이 진정한 갈채를 받는 순간은 현란함이 아니라 소박함이 그를 장식할 때입니다.
가장 큰 화려함은 심플함입니다. 사람들이 머리 숙여 인사할 귀중함은 나를 낮춤에서 오게 됩니다. 내가 나를 주장하는 순간 이미 우리는 나를 유지할 수는 있어도 최고는 아닙니다. 어렵지만 세상에 쉽고 좋은 것은 없다 생각하고 나를 낮춤으로 높아지는 먼 길을 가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의 방법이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입니다. 살다 보면 참 말하고 싶고 한번 걷어차고 싶고 표독한 말로 싹을 비벼버리고 싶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때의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겸손히, 그리고 또 겸손히 나를 다잡지 못하면 우리에게 믿음이 자리할 곳은 없어집니다. 겸손하소서. 주의 뜻을 이루소서. 그것이 힘이고 기쁨이게 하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낮아져 오히려 기뻐지고, 우리가 더욱더 누군가를 깊이 세워줌으로 우리가 더욱더 하늘을 나는 기쁨과 은혜를 누리는 그와 같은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